대한민국 최고의 기록학자가 전하는 단 하나의 인생 법칙. 김익한 지음. 인생에서 무엇을 보고 어떻게 기록할 것인가. 거인의 노트. 1부. 기록하는 인간. 1장. 성장. 나만의 성장 메커니즘을 만들어라. 성장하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가 필요하다. 하나는 계획, 다른 하나는 미친 지속성. 나 자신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서는 다음의 세 가지를 질문해보자. 1. 목표가 무엇인가? 당신이 하고 싶은 일, 이루고 싶은 일, 갖고 싶은 것. 2. 어떤 일상을 보내는가? 나는 지금 나의 시간을 어떻게 채우고 있지? 3. 어떤 습관을 가지고 있는가? 매일 반복적으로 하는 일이나 루틴이 무엇인지 떠올려보라. 우리 봄비의 오늘 한쪽은 당신이 당신의 삶을 사랑하도록 돕기 위한 저의 작은 실천입니다. 아침 6시, 저녁 6시 매일 만나요. 우리.